오늘 가져온 게임은 더 헤드라이너스입니다. 종군 기자가 되어서 외계인들 사진 찍고 다니는 게 목적인 게임으로 비슷한 게임으로는 콘텐츠 워닝을 들 수 있겠네요. 다른 점이라면 콘텐츠 워닝은 영상을 찍는 거고 이 게임은 사진을 찍는다는 점입니다. 최신 게임인데 오히려 열화된 부분이고요. 세 번의 기회가 주어지고 그 안에 목표 점수를 채워야 계속해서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혼자서 해봤는데 혼자서는 도저히 못하겠고 친구들이랑 같이 하거나 공개방을 전전하며 플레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친구가 없으니까 공개방을 좀 돌아다녀 볼까요?
뚜뚜루뚜뚜뚜. 라라라라라라.
뭐야?
라라라 라라라.
좀 이상한 친구인가 봐.
Where are you from?
I'm from Korea.
Korea. Wow, interesting.
미친 인종차별주의자. 그러던 중에 우연히 한국인 파티를 만났습니다.
Where are you from?
I'm Korean.
Yay.
아,
From을 묻는 거 보니 한국인 맞죠?
파이팅 김치맨.
Open up.
오!
Nice. 찰칵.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셀카 찍어. 아, 살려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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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줘. 아우, 나줘. 어, 살았다. 어, 감사합니다. 아이구야. 아유, 군대도 있고 별게 다 있네. 어? 어, 뭐야? <laughs> 아니, 여기서 여기서 공룡이 나온다고? 아이고. 어, 사람도 없네. 어, 어휴. 어?
둘둘이 딴 데 갈까요?
그렇죠.
우- 우치님? 저희 반대로 갈까요? 제가 앞장 쓸게요. 무슨 지뢰 소리 나는데? 아, 여기 지뢰 있다.
어, 여기 여기. 님아 밟아보셈.
아, 웃기지 마요.
뭐야, 좀비야? 사람이네.
아씨, 깜짝이야.
어, 따라가자. 나가, 나갈까요?
그러죠. 무서우니까.
나가는 길이 어디지?
아, 아 뭐야, 나오자마자.
어휴, 깜짝아.
어 뭐야, 어케 피했노. 아니 야, 군인들 뭐해 지금. 아니 지금 밖, 지금 저 안 보여? 저 뒤에 저거? 로켓 런처 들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거 안 보이냐고. <laughs> 쏘라고. 뭐해? 멀뚱멀뚱 뭐해 너네? 지금, 지금 걸어다닐 때야 지금? 오, 어, 이걸 잘한다. 혹시 야, 근데 끄떡도 없는데? 어, 어, 먹혔다. 유감.
뭐야?
어, 여기 뭐 있음 니마.
왜?
어, 셀카, 셀카. 이거 어떡해.
어?
님 어떻게든 해보셈.
공격 안 하는 것 같은데?
니마, 뭐라도 해보셈.
공격 안 하는 것 같은데?
공격을 안 한다고요? 아니, 니마, 니마.
하네.
이, 이거나 먹어라, 씨.
이건 뭐지?
걸려보셈.
아, 어이씨.
빼줄까요?
빼주세요. 어, 사진이 막 찍히네.
어, 뭐야, 왜, 어? 에? 죽은 건가? 아니, 왜, 왜, 왜 죽었지? 그거 좀 늦게 뗐다고 죽나? 아, 쟤 때문에 죽었구나. 그런, 그런 거겠지? 니마 저 무서워서 더 못 가겠음. <laughs> 그래도 시체는 수습해드림. 니마 빵댕이가 튼실해서 들고 가는 맛은 있네요.
아, 진짜 웃겨. <laughs> 아,
아니, 또 이 맵이네.
아, 이, 이, 이 건물 길이 이상하던데.
어, 조심 조심.
어, 여기 뭐 있다.
조심하세요.
날 죽였지. 팔 하나 잘랐다고.
<laughs> 오, 천장.
오, 천장. 앞에.
뭐야 뭐야 뭐야.
도망가 도망가.
응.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딨어?
위험하니까 반대로 가실래요 그냥? 아, 여기 또 있... 아 여기 있네. 아이씨 살려줘. 막다른 길이야 살려줘. <laughs> 무빙. 아
튀어. 아이고, 저런. 뭐야, 죽었어? 아니네.
다리를 하나 잃었을 뿐.
나가시죠. 몇 개 남음? 카메라.
저 여섯 장이요.
어, 나랑 똑같네.
공감대 형성하네.
어, 넘어갈 수 있나?
니마 저 달리기 점프 못하는데.
예?
니마 이거 한 발로 점프하는 거 이거 맞음?
<laughs> 모르겠는데.
장애인 배려해주세요. 저 떨어지면 밑에서 아이템 주워주세요. 믿고 뛸게요.
하지 마, 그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헷!
아, 여기 있었네, 사다리가. 저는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수고하세요. 오케이, 저희끼리 열심히 하시죠. 아니! 어, 친구들이랑 같이 하면 재밌겠네요.